안녕, 오늘은 공포, 회피형 연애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 먼저 공포 회피형 애착은 전체 인구의 1할밖에 안 된다고 해. 보통 학교폭력, 가정불화, 학대 등 정신적 충격에 의한 트라우마의 결과로 형성돼. 나는 어렸을 적에 아빠랑 엄마가 매일 싸우고 이혼하는 걸 보고 결혼하면 다 저렇게 되는 줄 알았어. 그리고 아빠한테 매일 맞고 혼나고 아빠한테 내 감정을 솔직하게 말할 수 없는 상황이었고 울거나 화낸 티를 내면 더 혼났기 때문에 내 감정을 숨기며 살다 보니 이렇게 공포 회피형 애착이 된 것 같아. 타인과 애착관계를 형성하는데 심각한 문제를 가지고 있어서 더욱더 악화되고 대인관계에 있어 큰 괴로움을 느껴. 이제 공포 회피형 연애 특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해. 내 진짜 모습을 보면 날 싫어할 거라고 생각해. 상대방이 다가오는 것이 불편하지만 상대방과 친밀한 관계를 맺기 원하는 모순적인 모습을 보여. 친밀함에 대한 욕구가 강력하고 애착 대상에게 강하게 집착하지만 스스로에 대한 자신감이 없고 타인을 그렇게 신뢰하지도 않아서 자신이 정한 기준 이상으로 상대방과 가까워지려고 하지 않아. 이렇게 불안과 회피형 두 가지의 애착 유형이 혼재되어 있어서 많이 힘들어. 상대가 나의 진짜 참모습을 알게 되면 자신을 반드시 싫어하게 되어 결국 자신이 상처 입을 거라고 확신해. 타인을 좋아하면서도 싫어해. 타인과 가까워지고 싶은 마음이 강하면 강할수록 관계에서 상처를 많이 받게 돼. 과하게 사랑을 표현했다가 갑자기 잠적하기도 해. 자신도 자기 마음을 잘 몰라. 감정 파악에 혼란을 느끼고 감정을 회피해. 과한 자기 방어를 해. 거절에 민감해 열심히 방어하고 답을 듣기도 전에 또는 내가 상처받기 전에 잠적하고 회피해. 미리 안 좋을 것 같은 관계에서 거리를 두려고 해. 해결하려는 마음보다는 무서움이 커. 그렇다고 해서 연애가 싫지는 않아. 다시는 연애하지 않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상대방의 초반 애정 공세에 금방 넘어가서 이 사람이면 끝까지 날 사랑할 거야 라고 생각해. 만난 지 얼마 안 됐는데 내 속사정, 집안 얘기 또는 내가 힘든 것들 같은 딥한 이야기 등을 다 얘기해. 이별 테스트를 시작해. 연애를 시작하면 이렇게 해도 나를 사랑할 거야 같은 이상한 테스트를 스스로 만들어서 스스로 고통받기도 해. 공포 회피형 연애 안 하고 고치는 법. 지레짐작하지 말자. 자기 합리화 금지. 상대방은 내가 말하기 전까지 내 마음을 몰라. 내가 솔직하게 상대방에게 대면해서 얘기할 수 있는 힘이 필요해. 그 과정이 힘들고 내 마음의 상처를 받더라도 내가 지금 어떤 감정이고 어떤 마음인지 얘기해야 해. 그렇게 해서 해결된다면 좋은 거고 해결되지 못해도 배운 거라고 생각해야 돼. 처음에 사랑에 빠진 것 같은 마음, 상대를 향한 들뜬 마음과 불안한 마음을 인정해야 해.
내가 상대를 지금 정말 사랑하고 있다는 마음은 진짜야. 그렇기 때문에 내 마음이 불안하고 들뜨는 것이지. 그러므로 현재에 최선을 다하는 노력을 해보자. 자신의 감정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노력을 해야 해. 3인칭으로 바라봐서 지금 어떤 기분이 들고 어떤 마음이고 그 감정을 오롯이 마주하는 연습을 해야 해. 지금 나는 어떤 상태이고 어떻게 하고 싶은지 글로 쓰고 정리해보자. 마음이 한결 편안해질 거야. 관계를 끊어버리고 싶은 순간 한번 돌아봐. 어떤 이유로 내가 이 사람과의 관계를 끝내려 하는지, 진짜 영영 끝내도 괜찮은 건지, 아니면 내가 멀어지고 싶은 게 아니고 상처를 받아서 그런 건지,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 솔직하게 자신과 대화해봐야 돼. 양가적인 감정이 들 때 차분하게 자신의 마음을 들여다보자. 좋은 사람을 만났으면 그 사람의 마음을 시험하지 말고 온전하게 받아들여. 지금의 마음에 충실하고 문제 해결하는 마음을 갖고 행동하자. 다들 행복하고 아름다운 연애를 하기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